루게릭병, 일명 몸이 굳어가는 장애를 가진 천재 물리학자 스티븐 호킹의 말입니다. 오늘 비교해볼 장애와 관련된 영화 두 편은 놀랄 만큼 재미있지는 않지만 돈 많은 투자사가 마케팅을 해주진 않지만 사람들이 보고 싶은 영화는 아니지만 2022년을 따뜻하게 마무리해줄 수 있는 다큐멘터리 영화입니다. 미디어에 장애를 가진 사람이 자주 노출됨으로써 사람들의 인식 또한 많은 변화를 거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숨겨야 할 부끄러운 부분이 아닌 모두가 평등하게 받아들여야 할 부분으로 말입니다. 최근 우리들의 블루스 라는 드라마에서 김우빈, 한지민과 함께 출연한 정은혜 작가님이 연일 화제에 오르기도 했으며 그녀는 실제 다운 증후군, 일명 선천적 유전자 장애를 가지고 태어나 드라마 속에서도 부끄럼 없는 모습을 아주 멋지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런 그녀를 시청자들은 거부감 없이 받아들이고 있으며 사회적 시선이 또는 사람들의 인식이 변화되어 가고 있는 시작임을 보여준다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장애를 가지고 편견 속에서 싸워야 하는 그들의 이야기를 담은 영화 소개해드릴 두 편의 다큐멘터리는 시각장애인 감독이 만든 작품 영화감독 노동주, 시각장애인들로 구성된 혜광 블라인드 오케스트라 동행 10년의 발걸음입니다. 먼저 영화감독 노동주입니다. 영화의 주연 노동주 감독이 등장하며 그가 영화를 촬영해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사랑에 대한 힘이 힘에 대한 사랑을 능가할 때 세계 평화가 온다고 굳게 믿고 있는 세계 최초 평화주의 시각장애 영화감독 노동주입니다.
세계 최초 평화주의 시각장애인 영화감독이라고 소개하며 어떻게 촬영에 임하는지 다양한 에피소드들이 등장합니다. 노 감독은 영화에 등장하는 소품, 배우 의상 등 모든 것을 하나하나 만져보고 결정하고 촬영 전 대본 리딩 현장에서는 배우의 얼굴을 직접 만져가며 위치를 조정해 표정을 알려주기도 합니다. 본격 촬영이 시작되고 촬영 장면 중 한 장면인 현관문 앞 센서 등이 꺼지는 장면을 찍을 때
컷.
노 감독이 센서 불이 꺼졌는지 안 꺼졌는지 보이지 않아 컷을 일찍 외치기도 하고 배우가 머뭇거리는 것을 보지 못하는 노 감독 대신 촬영 감독이 재촬영을 전달하기도 합니다. 또한 영화 자체가 다큐멘터리이기에
시각장애 영화 감독이다 보니까 투자를 많이 못 받다 보니까 제가 직접 시작을 하고 제작비를 제가 마련해서 제가 찍고 있어요.
인기와 관심도 없어서 제작비 마련도 감독이 직접 하며 안마사, 복지관 영어 강사, 장애 인권 강사 등 쉬지 않고 노동을 통해 돈을 벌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들 속에서도 노 감독은
해보세요. 좀 어렵겠지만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
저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라는 대답으로 자신에게 던져지는 수많은 궁금증을 해결하고 갑자기 사지 멀쩡하고 똥 만드는 기계인 제 자신을 반성하게 다음은 동행 10년의 발걸음입니다.
세상에 시각장애인들이 뭐 오케스트라 한다니까 남들이 얘기하는 건 기적이라고들 그러죠. 그리고 한 사람도 포기하는 사람이 없다는 거.
시각장애인에게 불가능이란 없다라는 의지로 재단을 이끄는 이사장은 프랑스 파리의 장애인 학교 학장으로부터 시각장애인은 현악기를 다루기 힘들다는 이야기를 듣고 자극을 받게 됩니다. 그는 불가능이라는 한계를 뛰어넘기 위해 인천 혜광학교의 방과후 수업으로 현악기 수업을 추가하고 2011년 대망의 시각장애인 오케스트라를 창단합니다. 이후 많은 희노애락을 겪고 10년의 시간을 견뎌왔으며 그동안의 이야기가 영화 속에 담겨있고 오랜 시간 준비해온 실제 합주도 영화 속에 담겨있기에 가슴을 울리는 웅장한 음악도 들을 수 있습니다. 이미 일부 영화제에서 개막작으로 상영되기도 했으며 한 영화제 관계자는 이 영화는 음악적 교류를 통한 장애인과 비장애인 모두의 성장에 주목하고 음악은 두 개의 세계를 이어주는 훌륭한 매개체이며 예술을 통해 각기 다른 신체적 상황 속에서 서로 이해하는 과정 그 자체로 아름답다고 표현하였습니다. 영화가 개봉을 위해 후원 프로젝트를 진행하였는데 목표 금액이었던 500만 원을 초과 달성하기도 했습니다. 인터뷰 도중 봉사자들에게 나타나는 진실된 표정의 변화와 연주 도중 실제 공연장이 암전되는 상황 등 생생한 이야기부터 감동적인 현장까지 담아냈으며 한 국악인이
세상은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공존하는 세상이라는 걸 많은 사람들한테 더 많이 알렸으면 해요.
라고 인터뷰하며 시작합니다. 영화 제목 동행과 같이 함께 살아가는 동행의 방식을 제시해 관객의 시야를 넓히는 취지의 영화 동행과 사회가 가진 시선과 편견을 깨는 노동주 감독의 당당한 모습을 담은 영화감독 노동주는 현재 대한민국이 바라보는 사회 취약계층의 시선을 영화를 통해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장애가 없던 사람도 장애를 가지게 돼야 비로소 보이는 많은 것들이 있다고 말하고 장애인의 인권을 위해 지하철 시위를 벌이는 것은 단순 출근길을 혼잡하게 만들려는 것이 아니며 그들이 원하는 것 또한 동정이 아닙니다. 그냥 우리는 공존하고 있고 다르지 않으며 함께 사회로 나갈 수 있기를 바랄 뿐입니다. 2022년 연말을 따뜻하게 보내줄 영화 두 편, 끊임없이 항상 이런 종류의 다큐멘터리 영화가 나오는 이유는 사회가 올바르게 변화할 수 있는 첫 번째 단계이기 때문이라고 생각됩니다. 듣고 있나 대통령.